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의 불출마가 기정사실화되면서 자유한국당 당내 경선은 더욱 치열해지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권영진 시장을 상대로 김재수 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이진훈 전 수성구청장 그리고 이재만 전 최고위원이 도전장을 냈습니다. 먼저 김재수 전 장관은 대구 전통산업 고도화와 관광 인프라 확충 등으로 대구시민 기살리기 운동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진훈 전 수성구청장은 실용시장을 내세우며 신공항과 취수원 등 지역 현안을 놓고 현 시장과 대립각을 세우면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재만 전 최고위원은 보수 혁신과 재건을 위해 대구를 대한민국 중심으로 만들겠다며 민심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당초보다 경선 일정이 앞당겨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권영진 시장도 당초 계획보다 서둘러 예비 후보에 등록할 의사를 밝혀 초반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상식 전 국무총리 민정실장과 이승천 전 국회의장 정무수석 그리고 박성철 전 공무원 노조총연맹 위원장이 출사표를 내면서 역시 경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에서는 유성걸 전 의원과 윤순영 대구 중구청장이 대구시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야 모두 경선으로 대구시장 후보를 결정해야 하는 사상 유례없는 치열한 선거전이 시작됐습니다. TBC 송태섭입니다.